안녕. 네, 안녕하세요. 기록을 좋아하는 시은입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노트는요, 음, 일본에서 만든 노트들이에요. 일본 노트들이고, 어, 저한테는 일본 노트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어쨌든 일본 노트 중에서 그래도 대표적이라고 하는 한 두 브랜드 정도를 가지고 있어요. 어, 이 라이프사하고 그 다음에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이 미도리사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 브랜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보시면 요렇게가 이제 미도리사에서 나오는 두 종류의 노트예요. 이쪽이 이제 엠디 노트라고 해서 이렇게 어, 책처럼 이렇게 제본돼서 나오는 이런 노트가 있고, 그리고 그냥 이렇게 스테이플러로 제본돼서 나오는 이 트래블러스 노트라는 노트가 있는데, 이 트래블러스 노트는 매니아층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음, 사실 이 노트들을 이렇게 잠깐 잠깐씩 써봤는데 막 여러 권 써보거나 많이 써보지 않은 편이어서 어, 이 미도리사에서 나오는 이 엠디 페이퍼의 특징을 그렇게 잘 안다고는 할 수가 없는데, 어쨌든 음, 제가 느낌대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음, 우선은 어, 저 요 트래블러스 노트 페이퍼, 그러니까 어쨌든 이 트래블러스 노트하고 그 다음에 엠디 노트하고 똑같은 미도리사에서 나오는 엠디 페이퍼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종이의 차이는 없고, 그러니까 제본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사이즈가 어떠냐에 따라서 이제 좀 달, 달라지는데, 이 트래블러스 노트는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 안에 도식들이 스케줄러처럼, 플래너처럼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아니면 그냥 무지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종이의 종류가 뭐냐에 따라서 또 몇 개 나뉘고 뭐 이렇게 달라지는데, 저는 예전에 요 위클리 플래너라는 요 제품을 한번 써봤었어요. 네, 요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언제지? 네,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이거를 기도노트로 사용을 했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 겉에 표지는 저는 그냥 까만색 표지가 좋아서, 원래는 이렇게 그냥 종이로 된 그런 겉 표지인데, 제가 이렇게 종이 사서 까만색으로 그냥 이렇게 표지 이렇게 했습니다. <laughs> 음, 그래서 이렇게 들고 다녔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기도 노트로 이렇게 사용을 했었고요. 뭐 앞에 보시면 이렇게 스케줄러처럼 이렇게 연간으로 이렇게 스케줄 적을 수 있는 그런 칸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위클리가 있고, 여기에 이렇게 모눈으로 해가지고 자유롭게 적을 수 있는 페이지가 이렇게 한 페이지로 되어 있는 그런 노트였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그날그날 기도 제목을 적고, 이쪽에 일주일 동안 계속 기도할 제목들을 적고 해가지고 일주일에 한 장씩 해서 이거를 기도 노트로 이렇게 썼었는데, 어, 제가 이거 노트를 기도 노트로 굉장히 오래 사용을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좀 제법 사용을 했었는데, 어쨌든 이것도 사용을 하다가 이 이후부터는 플래너의 기도 노트도 계속 작성을, 작성을 해서 사용을 중단하고, 그러고 보면 저는 항상 끝까지 쓴 노트가 몇 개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이만큼 이제 써봤습니다. 제가 이게 내용은 좀 보여드리기가 해서 애매해서 이거를 이렇게 내용을 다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아무튼 이게 음, 노트에 이렇게 느낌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 중에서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 종이 넘길 때의 그립감은 다른 제가 앞에 얘기했던 뭐 토모에 리버, 그 다음에 벨럼페이퍼, 뭐 몰스킨, 뭐 로이터 뭐 많잖아요. 근데 이 종이 느-, 넘길 때의 이 느낌만은 미도리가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이게 이 소리도 다른 종이들이랑 다르고요. 이 손에 감기는, 이게 착 감기는 그 느낌 하며 얘가 넘어갈 때의 그 탄력하며, 아무튼 예, 얘가 이 종이 넘, 넘어갈 때의 이 느낌이 정말 최고입니다. 그래서 이 느낌이 좋아서 저는 그때 처음에 이 트래블러스 노트를 요거를 하나 사서 써보다가 이 느낌이 너무 좋아서 다른 이제 미도리 노트도 사봤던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엠디 노트라고 해서 미도리사에서 나오는 이렇게 제본이 이렇게 딱 된 노트이고요. 그리고 그냥 깔끔해요. 이게 다예요. 뭐 앞에 겉표지로 그냥 이렇게 기름종이 같은 거 한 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냥 이렇게 종이로 된 제본이고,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뭐 이런 겉에 이런 테이프며 뭐 이런 게 그냥 다 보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무지 노트가 아니고 이렇게 방한 노트고요. 이거는 뭐 몰스킨이나 클레르퐁텐이나 뭐 이런 것과 다르게 얘는 또 이렇게 하늘색으로 이렇게 선이 그어져 있어요. 근데 요것도 사용했을 때 선이 색깔이 연하기 때문에 음, 되게 편하게 눈 아프지 않고 사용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이거는 새 거고요. 이거 말고 다른 한 권이 또 있었거든요. 그거는 제가 전에도 얘기한 것처럼 이 종이를 다 잘라서 구멍을 뚫어가지고 플래너에 넣고 바인딩을 해서 그렇게 해서 한 권을 써봤었어요. 그래서 올해 말고 지난해에 이렇게 플래너를 썼을 때 이렇게 사용을 해서 따로 이렇게 바인딩을 해둔 것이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사용을 했고요. 어, 이 보세요. 이 종이 넘길 때의 느낌. 아, 이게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한번 이, 넘겨보세요. <laughs> 이거를 직접 해보셔야 아는 건데. 이 특히나 이 엠디노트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그냥 이렇게 새 종이, 그러니까 안 쓴 종이를 이렇게 넘길 때 기분도 좋지만, 이렇게 제가 이 사용을 한 종이 있죠? 이 사용을 한 종이 넘길 때 이 느낌도 너무 좋아요. 아, 소리가 너무 좋지 않습니까? 네. 이 그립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음, 어, 이 노트에다가는요, 뭐, 역시 뭐 샤프, 뭐 그냥 일반 볼펜, 뭐 수성펜 다 사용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만년필도 물론 만년필로 썼을 때 굉장히 빛을 발하는 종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미도리 노트를 거의 제트스트림 볼펜으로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만년필로 쓰거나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에는 그냥 일반 수성펜으로 사용을 했었는데, 아, 이거 내용을 보여드리기가 좀 그래요, 얘는. <laughs> 굉장히 사적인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제 기도 노트라서. 그리고 이게 작아서 굉장히 얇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방에 넣고 다니기 굉장히 편했어요. 그래서 또 이게 제 기도 노트고 해서 항상 가방에 넣고 다니고 어디 갈 때마다 들고 다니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저한테 애정이 있는, 그래서 이 노트를 쓸 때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막 제가 여기다가 막 쓴 기도 제목이나 그런 것들이 응답된 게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미도리 노트에 대한 기억이 굉장히 좋아서 네, 쓰지는 잘 이렇게 쓰지는 않는데 어쨌든 이렇게 몇 권을 사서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노트 자체로 쓸 일은 앞으로도 별로 없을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리고 요거는 이 미도리 사, 아, 트래블러스 노트에서 나오는 다른 종류의 종인데 엠디 종이긴 엠디 종인데요. 이거는 좀 경량지라고 해서 얇은 종이에요. 음, 경량지니까 아무래도 기존 엠디 노트보다는 좀 많이 얇고 이렇게 색깔도 기존의 엠디 노트는 이렇게 아이보리색이었던 거에 반해서 이 경량지 노트는 좀 크림, 그냥 흰색에 가까운 그런 색이네요. 그리고 확실히 일반 엠디 노트에 비해서 좀 많이 얇아요. 그래도 음, 토모에리버 종이보다는 좀 두꺼운 것 같은데 글쎄 어떨지 모르겠어요. 아직 써보지는 않았는데 음, 이거를 그냥 이렇게 써서 제가 아마 메모지 같은 용도로 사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나 써보고 또 토모에 리버랑 느낌이 어떤지 비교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그 일반 엠디 노트처럼 이렇게 두껍고 이렇게 그립감이 좋게 넘어가는 그런 느낌은 없는데 또 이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차라락한 그런 느낌이 또 있네요. 아무튼 요거를 음, 써보지 않아서 그 느낌이 어떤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미도리, 어, 트래블러스 노트 저한테 이렇게 세 권 있고, 그리고 이렇게 네, 엠디 노트가 아, 요게 여러분 요, 요게 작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스몰이 아니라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요게 M 사이즈고요. 요거보다 작은 스몰 사이즈가 있나? 근데 요게 라지 사이즈예요. 보통 우리 주문할 때 요게 라지 사이즈고, 아, 그러니까 요게 미디움 사이즈고 요거보다 좀 더 큰 거를 이제 라지로 그렇게 하는데, 미도리는 이게 좀 특이하게 요게, 요게 라지 사이즈고 요 사이즈가 미디움이에요. 제가 처음에 주문을 할 때요, 이게 미디움인 줄 알고 미디움 사이즈를 주문했었어요. 미디움 사이즈를 두 권을 주문해서 했는데, 그래서 요게 두 권이 이렇게 온 거예요. 그래서 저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내가 잘못 주문을 해놔 분명히 미디움을 시켰는데 왜 이게 왔지? 하고 가서 보니까 요 사이즈가 미디움이고 제가 사이즈 크기를 잘못 알고 이게 미디움인 줄 알고 제가 이걸로 시-, 잘못 시킨 거예요. 이걸로. 세상에나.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로 다시 주문을 했었어요, 그때. <laughs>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 헷갈리지 마세요. 아니, 제가 멍청해서 저만 헷갈린 걸 수도 있는데, 미도리사에서는 요 보통 이 사이즈가 중간 아닙니까? <laughs> 여러분? 예, 요게 라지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요게, 요, 요게 작잖아요. 예, 요게 미디움 사이즈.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엠디 노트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한테 라이프 노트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네, 라이프 노트는 이게 저, 저한테 있는 라이프 노트는 이게 두 개가 다예요. 원래는 이거는 진짜 작년 거의 겨울쯤에 장만을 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 라이프 노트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다가 만년필 같은 걸 알아보다가 정말 이 라이프 노트에서 나오는 이 종이가 만년필에 거의 최적화된 이 노블 노트가 만년팔, 만년필에 최적화된 종이라는 얘기를 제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렇게 들고 다니는 사이즈로 하나 장만한 거고, 이거는 에이 파이브 사이즈로 그냥 이렇게 노트처럼 쓰려고 하나 장만을 한 건데, 어, 얘들 종이가요, 처음 느낌은 그랬어요. 아, 이거 그 로디아 프리미엄 메모 패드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로디아 편에서 요거 보여드렸을 거예요. 요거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매끈거리는 느낌하며 종이 색깔도 비슷하고요. 그리고 종이 두께도 굉장히 비슷해요. 음, 단지 이게 둘의 차이점은 뭐냐면, 이게 요 라이프지의 노트는 양피지가 아니고 종이라서 그런지 종이의 느낌이 그래도 좀 나거든요. 아, 되게 빳빳하고 매끈거리는 종이구나 라는 느낌이 드는데, 요 로디아 메모패드는 그냥 이렇게 만졌을 때는 여러분 이게 종이의 느낌이라기보다는 가죽의 느낌입니다. 그 뭐지, 음, 국악기 같은 거 여러분 이렇게 뭐 장구나 뭐 그런 거 보면 겉에 이렇게 가죽으로 이렇게 덮어놓잖아요. 그 가죽 오래 쓰면 되게 매끈매끈해져서 만지면 되게 맨들맨들 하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하고 비슷해요. 음, 가죽의 느낌이고 어, 그리고 필기 했을 때의 느낌도요. 이 로디아 노트, 노트패드에 필기하는 거랑 굉장히 느낌이 비슷했어요. 어, 잠깐 써봤었는데, 네, 굉장히 비슷한 느낌의 종이 느낌을 받았어요, 제가. 그래서, 어, 가격은 사실 이렇게 제가 알아보니까 살 때 가격을 이렇게 <laughs> 따로 적어놓진 않았는데, 요게 라이프가 요게 만 이천 원 돈이고요. 아, 요, 요 비 식스 사이, 사이즈가 만 이천 원 돈이고, 요게 한 만 삼천 원 조금 넘어가요. 그러니까 뭐 몰스킨이나 이런 거에 비하면 굉장히 저렴한 편이죠. 음, 뭐 로디아 노트 그 웹, 웹 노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하드커버로 커버로 이렇게 만들어진 그런 노트 같은 경우에는 한 거의 이만 팔천 원씩 그렇게 하고, 아, 이만 원씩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에 비하면 이 라이프 노트가 종이 질이 이렇게 굉장히 좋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두께도 상당하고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클레르퐁텐 노트는 종이가 두꺼워서 이렇게 딱 놨을 때 잘 펴지지 않았잖아요. 근데 요거는 제본을 어떻게 해놨는지 모르겠는데 노트가 비슷하게 두-, 굉장히 두꺼운 종이임에도 불구하고 잘 펴집니다, 여러분. 네. 물론 요 앞장, 맨 앞장 요런 데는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접히기는 다시 이렇게 돌아오기는 하는데요. 뒤로 갈수록 얘들이 이제 잘 이렇게 펴져요. 그래서 클레르퐁텐 제본 노트와 다르게 이렇게 제본 노트도 굉장히 음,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요 라이프사에서도 스프링 노트들이 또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도 불편하다 싶으면 그럼 스프링 노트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두 권의 라이프 노트가 있는데요. 요거는 제가 들고 다니면서 쓰려고 산 건데, 사실 요새 제가 클레르 퐁텐, 퐁텐 그 핸디 사이즈 노트에 빠져 있어가지고 그거를 지금 쓰고 있는 거 그러고 난 다음에 요거를 한번 써볼 생각입니다. 음, 스프링이 아니라서 들고 다니면서 쓰기에, 예배 노트로 쓰기에 좀 불편할 것 같기는 하지만, 네, 그래도 궁금하니까 네, 한번 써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있는 일본 브랜드의 노트가 네, 이렇게 있습니다. 라이프노트 두 권, 그리고 미도리 엠디 노트랑 이렇게 트래블러스 노트. 일본 노트들은 제가 많이 가지고 있지 않아서 이렇게가 단데, 어, 굉장히, 어, 실용성이 좀 높은 것 같아요. 이런 노트나, 이런 트래블러스 노트나 뭐 라이프 노트나. 근데 요 미도리사의 노트들은 전반적으로 이제 가격대가 좀 셉니다, 여러분. 음, 몰스킨보다 비싼가? 음, 좀, 예, 가격들이 좀 많이 제법 비싸요. 그래도 뭐 몰스킨보다 비싸긴 <laughs> 하겠습니까? 어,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일본 노트들을 다 보여드렸어요. 음, 진짜 이거는 뭐 별게 없는데, 별거 없는 영상이지만 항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또 되게 급하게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할게요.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해요. 안녕.